안녕하세요. 양평의 좋은 매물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명품 전원TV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은 국수역을 차량 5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실거주하기 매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본 주택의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이 없는 실평수로 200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47평으로 되어 있는 단열이 매우 우수한 목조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2층 구조로 방이 4개이며 화장실 2개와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시원한 거실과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연료비를 최대치로 절감할 수 있는 지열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단지 내 주택이 아니라 아늑한 느낌이 드는 전원마을에 위치해 있는 평지성 편안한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으로는 저 조금 멀리 전원주택 단지들도 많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 주택 주변으로는 이렇게 또 편안하게 실거주하고 계시는 전원주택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주택 외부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주택으로 이어지는 전원마을에 있는 도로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접근해서 오시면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고요. 그 아래와 옆에 차량 2대 주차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주변으로는 이렇게 편안한 평직선 마을이고, 내 마당 경계는 이렇게 예쁘게 벽돌과 펜스로 마감을 깔끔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저쪽으로도 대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여지는 주택이고요. 주변으로도 주택들이 많이 어우러져 있어서 실거주 하시면서도 외롭지 않은 그런 전원마을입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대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나무들, 유실수들이 심어져 있고요. 멋진 소나무들도 있습니다. 정원수와 잔디마당은 첫눈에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게 보여지고요. 또 이 주택의 장점은 도로 지분이 없으면서 200평 전부를 내 마당으로 쓰고 있다는 거죠. 요렇게 잔디마당과 또 한쪽으로는 창고도 있지만 바로 요 공간은 또 넓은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넓은 텃밭이에요.
굉장히 부지런해야 가꾸실 수 있는 텃밭이고 곳곳에 유실수들, 가실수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내 경계로 또 사철나무들이 잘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좀 관리 잘 돼 있는 반송과 소나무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본 주택의 모습이고요. 주변으로 전원주택 어우러져 있어서 굉장히 그냥 첫 느낌이 따뜻하고 정감이 가는 느낌이 드는 주택입니다. 이렇게 도로 한쪽으로도 대문이 있고요. 주차 있는 쪽에서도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대문입니다. 본 주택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현관 바로 앞에 보통 주택들은 데크를 만들어서 테라스를 활용하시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단열도 생각하고 그리고 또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지 지금 샤시로 다 마감을 하시고 액선 마감을 하셔서 유리로 다 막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좀 더 따뜻하게 또 온실처럼 사용하고 계시고요. 바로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코렐 압착이 잘 되는 코렐 현관문이고요. 바로 들어가시면 여기 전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측으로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또 이제 실거주 하시면서 워낙 살림이 많으셔갖고 좌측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선반을 놔두셨네요. 바로 이제 3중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자, 와, 굉장히 층고가 굉장히 높은 주택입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정말 시원하게 보이고요. 또 거실 앞쪽으로도 창이 굉장히 넓은 통창이 돼 있고요. 위로도 액자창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잘 돼서 집이 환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좀 영상으로 다 보여질지 모르겠는데요. 층고가 높아서 아주 시원시원한 느낌, 정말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는 거실입니다. 네, 현관에서 이렇게 거실 들어오시면 바로 또 이렇게 안쪽으로 주방입니다. 싱크대 모던한 스타일로 색깔 그레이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 한쪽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문이 있는데 여기는 바로 주차장에서 다 연결이 되는 동선이에요. 장을 보고 오셔서 바로 편안하게 진입하실 수 있는, 그러니까 현관을 거치지 않고 주방으로 오실 수 있는 그런 동선으로 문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도 김치 냉장고와 세탁기 여러 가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바로 저기도 지금 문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마당으로 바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중문 닫으셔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집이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1층 주방 옆에 바로 좀 아기자기하게 아주 작은 아담한 방이 있네요. 여기도 손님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되실 것 같고 짐이 많으시면 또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이 집은 거실이 굉장히 층고가 높아서 아주 시원시원한 구조가 너무 좋습니다. 이제 현관 옆으로 바로 안방이 있어요. 여기는 마감을 목재로 마감하셨고, 이렇게 들어오시고 바로 안에, 와, 드레스룸도 그냥 방 하나예요. 굉장히 넓습니다. 집도 굉장히 지금 수납을 깔끔하게 잘 해 놓으셨는데요. 드레스룸 이렇게 닫아 놓으셔도 농이 있고, 지금 붙박이장을 안 하셨는데 연세가 있으셔서 사용하던 가구지만 또 킹사이즈 침대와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나오셔서 이제 보시면 바로 화장실 동선도 편하게, 여기는 안에 이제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욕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주시는 대로 바로 2층인데요. 2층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구조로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 이렇게 올라오셔도 복도식으로 여기도 창들이 다 돼 있어서 이 개방감하고 이 창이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시원시원하고요. 계단 올라오자마자 바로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꽤 넓고요. 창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되고 굉장히 여기도 넓은 방이에요. 방 나오시면은 안쪽으로 또 방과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구조가 시원시원하셔서 이 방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네, 역시 채광 잘 되게, 그리고 방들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고요.
바로 화장실, 2층 화장실입니다. 방 2개, 방 4개, 화장실 2개이긴 하나 공간이 굉장히 넓고 시원시원하셔서 여기는 두 세대가 같이 사셔도 되실 것 같아요. 2층에서 나가는 테라스입니다. 여기도 역시 지붕 맥상 마감하시고 지금 이 테라스 공간도 단열을 생각하셔서 사시 문을 다 닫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날씨가 추운 날에도 여기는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예, 전망은 다 편안한 느낌의 조망을 보실 수 있네요. 전체적인 느낌이 여기는 너무 층고가 높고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부모님과 2세대가 같이 거주하시기 아주 좋은 주택 같습니다. 국수역 주변에는 도시계획으로 인한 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경의중앙선 국수 전철역과 잠실로 가는 광역버스가 있어서 서울로의 출퇴근을 하면서 도시와 전원생활을 같이 겸하실 수 있는 곳으로 본 주택은 실거주하기 매우 좋은 주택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